반갑습니다. 전략과 상승의 국어 구리 GOS에듀 국어 강사 이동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토평고 일 학년 내신 설명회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이번 설명회의 경우 토평고 일 학년 내신 출제 경향과 그에 따른 대비 전략, 그 다음에 제 내신 수업의 특징, 제가 내신 수업 때 사용하는 교재의 구성 및 교재의 간단한 소개, 그 다음에 저의 다짐 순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토평고 일 학년 내신 출제 경향과 그에 따른 대비 전략입니다. 어, 토평고 내신 문제 같은 경우에는 객관식은 상하 정도의 난도, 그 다음에 서술형 문항 경우에도 상하 정도의 난도로서 시험장에서 학생들이 실제 문제를 풀었을 때 느낄 만한 그런 체감 난도는 상중으로 주변 학교들과 비교해 봤을 때는 다소 어렵게 문제가 출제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외부 지문에 대한 출제가 상당히 많이 이루어집니다. 어, 구리여고 같은 경우에도 외부 지문에 대한 출제가 많이 이루어지는데 다른 학교들과 비교해 봤을 때 이 외부 지문이 가장 많이 출제되는 학교가 바로 이 토평고입니다. 어, 지문, 보기, 선택지에서 외부 지문이 매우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당연히 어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고요. 어, 이게 반복적으로 출제되거나 예상되는 외부 지문을 잘 정리를 해둬서 시험 문제를 푼다면 어, 조금은 도움 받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서논술형 지문의 길이가 되게 증가했습니다. 이 서논술형 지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읽어야 되는 지문의 길이가 거의 한 페이지를 차지할 정도로 상당히 지문 길이가 증가했습니다. 어, 그러나 그 지문 내용 자체도 원래 교과서에 담겨있던 내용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미리 공부를 해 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어, 문제 자체도 핵심적인 내용을 묻고 있기 때문에 교과서 본문과 학습활동을 좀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암기해 놓는다면 요 서논술형 문항도 크게 어렵지 않게 대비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까다로운 선택지가 출제가 됩니다. 이 다섯 개의 선택지 중에서 세 개는 쉽게 지울 수 있는데 남은 두 개, 두 가지 선택지 중에서 되게 아리송하게 문제를 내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교과서 본문, 그 다음에 이때까지 출제되었던 기출문제의 선택지들을 잘 정리하고 암기한다면 까다로운 선택지도 쉽게 지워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보기의 난도가 상승을 했습니다. 어, 보기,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외부 지문이 또 보기로 출제되기도 하고 이 보기의 길이가 상당히 증가를 해서 학생들이 실제 시험장에서 읽어야 될 만한 그런 분량이 증가해서 시간 부족의 그 문제를 겪을 수 있습니다. 어, 따라서 이에 대한 해결 방법은 어, 교과서 본문과 그다음 기출문제, 자습서, 유인물 그 내용들을 확실하게 공부를 해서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는 빨리빨리 풀고 이런 보기 문제, 서논술형 문항에서 조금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시험 전략을 세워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 수업의 특징입니다. 일단 주말 정규 수업의 경우에는 토요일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총 세 시간으로 이루어지고요. 지루하지 않고 유쾌한 수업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제 수업을 들었던 학생들이 저에게 하는 말이 어, 쌤 목소리 되게 수업 듣기 좋은 그런 목소리예요 라고 말씀, 말해주는 그런 학생들도 있었고, 또 제 말투나 억양이 좀 특이하다 보니까 어, 지루하지 않게 수업 들을 수 있었어요 라고 하는 학생들도 있었거든요. 그만큼 지루하지 않고 유쾌한 수업 제가 약속드리겠고요. 그러나 그 내용만큼은 절대 가볍지 않습니다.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제 모든 수업 내용과 교재 내용 자체가 이때까지 출제되었던 기출문제, 그 다음에 자습서, 학교 유인물의 내용을 바탕을 둬서 구성을 한 것이기 때문에 절대 가볍지 않고 세밀하고 꼼꼼하게 제가 준비를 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주중 클리닉 수업 같은 경우에는 수목금 삼 일 중 하루 여섯 시에서 열 시 그 사이에 가능한 시간대에 오셔서 클리닉 수업을 들으시면 됩니다. 클리닉 수업 같은 경우에는 문제풀이 강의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학생들이 이제 숙제로 문제를 풀어올 뿐만 아니라 수업 시간에 직접 문제를 풀어봄으로써 내가 교과서 본문에서 부족한 부분이 어딘지, 내가 아직 암기가 덜 된 부분이 어딘지를 이 문제풀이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저랑 같이 일 대일로 코칭하고 학습함으로써 그 부분을 메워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클리닉 수업이 되겠고요. 간혹 가다가 이제 학생들이 문제를 풀어오지 않거나 암기해야 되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암기해오지 않는 그런 학생들이 있는데 어, 그런 학생의 경우에는 절대 집에 보내지 않고 될 때까지, 어, 암기할 때까지 제가 옆에 붙어서 공부를 시킵니다. 따라서 그 꼼꼼함에 있어서만큼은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철저한 세미, 철저하고 세밀한 시험 분석과 자체적인 해석이 아니다라는 점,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제 모든 수업 내용과 교재의 구성은 이때까지 출제되었던 기출 문제와 그 다음 자습서, 그 다음 유인물 내용을 토대로 하고 있기 때문에 철저하고 세밀한 시험 분석과 대비가 가능할 것이고, 어, 자체적인 해석이 아니다 보니까 학생들이 실제 시험장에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내용, 그런 개념만 가르친다라고 제가 약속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교재 구성 및 소개입니다. 제 교재의 이름은 키앤솔루션이라는 제목의 교재를 사용할 것이고요. 어, 교재는 크게 세 권, 분석서 문제편 한 권, 그 다음에 수업용 복습 워크북 한 권, 손필기 추가 자료 분석집 이렇게 한 권, 총 세 권의 교재가 나갈 것입니다. 어, 제 교재의 가장 하이라이트인 분석서를, 분석서를 조금 살펴보시면 이렇게 교과서 본문에 대한 내용이 다 들어가 있고, 교과서 본문의 구절 하나하나, 단어, 시어 하나하나까지 제가 다 분석을 해서 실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학습한 내용이 실제 시험 문제에서는 어떻게 나오는지, 실제 이 시험 문제 나왔을 때 어떻게 선택지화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기출되었던 모든 선택지를 다 정리를 해서 이렇게 실어 놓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료 플러스라고 해서 이때까지 출제되었던 기출 문제에서 학생들이 어려움을 느낄 법한 그런 보기 내용을 정리를 해 둔 것입니다. 따라서 보기 내용도 학습하고, 그 다음에 이 보기 문항에서 어떤 선택지가 나왔는지 또 학습하면 좀 더 심도 있는 그런 학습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개념 체크메이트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를 풀어보는 그런 부분인데, 여기 있는 문제는 이때까지 출제되었던 기출 문제의 모든 선택지를 다 이렇게 오엑스화 시켜서 실어 놓은 것입니다. 따라서 이 개념 체크메이트만 제대로 풀 수 있어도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장에 가서 문제를 푸는 데는 크게 어려움을 느끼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편 같은 경우에는 어, 시중에 나와 있는 거의 모든 문제를 다 넣어 놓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토평고 같은 경우에는 토평고 교과서가 이제 창비 교과서가 될 건데, 그 창비 교과서를 시중, 창비 교과서의 문제를 시중에서 구하기 되게 힘들어요. 그런데도 제가 일단 다 구해서 다 실어 놓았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수업용 교재 같은 경우에는 분석서와 내용과 형식이 똑같습니다. 다만 중간중간에 이제 빈칸과 구멍이 있어가지고 학생들이 제 수업을 들으면서 제가 하는 판서 내용이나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하는 그 내용들을 직접 손으로 적으면서 수업에 좀 더 몰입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수업용 교재가 되겠고요. 복습 워크북 같은 경우에는 수업용 교재를 똑같이 뒤에다 한 번 더 실어 놓은 것입니다. 따라서 어, 요걸 집에 들고 가서 학생들이 분석서와 수업용 내용에서 필기한 내용을 바탕으로 한 번 더 상기시켜보고 한 번 더 손을 직접 써보면서 복습하고 암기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것이 이 복습 워크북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손필기 추가자료 분석집입니다. 손필기 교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 반마다 국어를 담당하시는 선생님들이 약간 다르실 수, 다르실, 다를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쌤들마다 어, 작품을 바라보시는 관점이라든지 그 해석이 약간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쌤들이 수업하시는 모든 내용과 어, 필기 내용을 다 정리를 해서 손필기 교재에 다, 다 넣어놨고요. 추가 자료 분석집 같은 경우에는 학습활동, 그 다음에 학교 유인물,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외부 지문을 제가 다 분석을 해서 이 추가 자료 분석집에다가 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교재만 잘 활용하셔도 내신 대비하는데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토평고 일 학년 내신 대비를 맡게 된 저의 다짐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쌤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믿고 따르는 제자에게 절대 배신을 안겨주지 않는다. 저 이동헌이라는 강사를 믿고 이렇게 학생들을 보내주신 학부모님들에게나 제 수업을 믿고 따라와주는 학생들에게나 절대 배신을 안겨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교재를 딱 받아보시면 딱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바로 어, 이 강사 정말 많이 노력했구나, 많이 준비했구나, 정말 세밀하고 꼼꼼하게 준비했구나 라는 것을 교재를 받아보시면 바로 아실, 바로 알 수 있으실 만큼, 있을 만큼 제가 열과 성을 다해서 준비했으니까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제가 성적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토평고 일 학년 내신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